안녕하세요. 요리마녀예요. 영화 속 음식 라따뚜이 만들기를 했어요. 레시피 보고 가세요. 주키니 호박, 가지, 양파를 작게 썰어서 준비해 놓아요. 토마토 소스와 함께 볶을 거예요. 가지와 주키니 호박, 토마토를 얇게 썰어 준비하세요. 칼이 잘 안 드는 듯 하지요. 토마토 썰 때는 잘 드는 칼로 썰어야 얇게 썰어진답니다. 야채는 비슷한 크기로 준비하는데요. 토마토가 커서 반으로 잘라 사용했어요. 팬에 버터나 기름을 두르고 다진 마늘을 볶아요. 라따뚜이는 프랑스 가정식 요리예요. 라따뚜이는 간단한 식사로 많이 즐겨 먹는다고 해요. 주로 메인 반찬 외에 곁들인 반찬처럼 먹거나 감자나 쌀, 그리고 많이 먹는 빵과 곁들여 먹는다고 해요. 썰어놓은 양파와 가지, 그리고 주키니 호박도 함께 볶아주세요. 다진 마늘과 양파를 볶다가 소스를 넣을 건데요. 가지와 호박을 다져 놓아서 넣었는데 생략해도 상관없어요. 이때 소금하고 후추를 약간 넣는데요. 토마토 소스는 시판 소스를 사용하여서 간이 되어 있어서 조금만 넣었어요. 라따뚜이는 주재료가 채소라서 채식하는 사람들한테 인기이기도 하고요. 다이어트에도 괜찮은 요리랍니다. 토마토 소스를 넣고 살짝 볶다가 불에서 내려서 재료를 올릴 거예요.
마치 아이들 패턴 놀이처럼 아코디언처럼 이렇게 순서대로 크기에 맞춰서 사각팬에 올릴 거예요. 야채에 특별한 간을 하지 않아도 야채와 소스와 함께 먹으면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하다 보면 색감이 정말 예쁜 라따뚜이가 완성이 돼요. 얇게 썰은 호박을 모아서 예쁜 꽃 모양도 올려주었어요. 치즈를 올리면 라따뚜이가 더 맛있어진답니다. 이렇게 종이 호일을 덮어서 오븐 180도 예열에 30분 익혔어요. 잘 구워졌지요? 파마산 치즈가루를 3숟갈 정도 솔솔 뿌려주었더니 더 먹음직스러워졌어요. 다양한 색감으로 눈이 즐겁고 야채에서 나온 수분이 소스에 스며들면서 맛은 더 풍부하고 맛있어졌어요. 빵과 함께 곁들여 먹어도 정말 맛있는 라따뚜이예요. 요리마녀레시피 구독 꼭 하트 꼭 눌러주세요.